자, 여기 보세요. 자, 하윤이, 성윤이, 여기 아빠가 그림을 그려놨어요. 여기 한번 볼까요?
우와, 아니 예배 시간에 책 읽으면 안 돼.
자, 옛날에 하나님이 우리 이 사는 세상을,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적어보세요.
근데 사람들이 잘못을,
그때 사람들이 나무들이
맞아요. 사람들이 죄를 너무 많이 지었어요. 잘못을 너무 많이, 많이 저질러서 세상이 이렇게 죄로 뒤집혔어요. 하나님은 너무 슬펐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노아의 가족에 찾아왔어요. 노아의 가족에게 찾아와서 이야기했어요. 너희는 산 꼭대기에 가서 방주를 만들라.
그때 하나님 아프요.
그리고 어, 하나님은 안 보이지만 우리 옆에 계시고 여기저기에 온 세상에 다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산 꼭대기에 큰 배를 만들라고 했어요.
네?
어, 배는 강이나 바다에 다녀야 하는데 산 꼭대기에 만들라고 했어요. 그리고 다 만들면 하나님이 동물들을 암컷, 수컷, 남자 동물, 여자 동물을 하나씩 방주 안에 넣겠다고 이야기했어요. 노아의 가족들은 네 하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했지요. 노아의 가족들은 빨간 동그라미에 있는 여기 산꼭대기에서 열심히 배를 만들었어요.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이 저게 뭐야? 저 왜 산꼭대기에서 저렇게 배를 만들지? 하고 비웃었어요. 하지만 노아의 가족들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믿으며 열심히 산 꼭대기에서 만들었어요. 드디어 방주가 다 완성이 됐어요. 노아가 문을 열자 여러 동물들이 방주 안으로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토끼 뭐야? 이 팽이.
맞아요. 토끼도 들어가고 고릴라도 들어가고 기린도 들어가고 펭귄도 들어가고 그 외에도 모든 동물들이 암컷 한 마리, 수컷 한 마리 해서 들어갔어요.
코 어디 있어?
수컷은 남자 동물이고 암컷은 여자 동물이에요.
아빠, 이거는 하연이 덩이고 이거는 어 천둥이 덩이야?
어? 자, 그리고 노아는 걱정이 됐어요. 어, 사람들을 어떡하지? 사람들도 태워야 할 텐데. 그래서 사람들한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여기 방주를 타셔야 돼요. 여기 곧 홍수가, 홍수가 내릴 거예요. 하지만 사람들은 비웃었어요. 여기가 산꼭대기인데 어떻게 홍수가 내린단 말이야? 히히히히히. 사람들이 비웃어서 노아는 너무 슬펐어요. 그리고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하늘에서 비가 내리자 온 세상이 물로 다 덮였어요. 산도 덮이고 땅도 덮이고 노아를 태운 배를 제외한 모든 것들이 다 물에 덮여버렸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어 맞아, 나쁜 사람들이 이렇게 물에 다 덮여버렸어요.
나쁜 사람들?
그리고 비가 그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노아의 가족들을 이렇게 구원해 주셨어요. 여기 보면은 노아의 방주가 보이죠? 노아의 방주의 문은 몇 개예요? 한 개죠. 이 노아의 문이 하나이듯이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뿐이에요. 이 노아의 방주의 이 문은 예수님을 상징해요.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는 방법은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렇게 노아의 방주의 문을 노아의 방주의 문이 예수님이라고 했죠? 그래서 천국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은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족도
내 총이는 미치다.
어? 어, 예수님이 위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가족도 이렇게 노아의 가족처럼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 순종하고 이렇게 하는 가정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게도 구원을 내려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정도 언제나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
이것도 아빠가 만들고.